안녕하세요. 하이모시청레이디 유미경이에요. 오늘은 올바른 가발 세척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가발 세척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선 클립을 닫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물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미지근한 물, 흐르는 미지근한 물에 온도 맞춰주시고, 자, 망 안쪽 씻어주시고, 네, 머리카락 천천히 씻어주시고, 샴푸를 쓰실 건데 가발 전용 샴푸가 있어요. 이거는 포밍 샴푸, 거품으로 나오는 샴푸인데 이 샴푸는 이렇게 망 안쪽에 뿌리셔서 두피에 닿는 부분이 망이거든요. 이쪽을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어주시고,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거품이 나오면 쿠션 브러쉬, 이렇게 부드러운 쿠션 브러쉬로 가볍게 이렇게 빗질을 해주시고, 좀 거품이 부족하다 싶으면 바깥쪽에 뿌리셔서 가볍게 빗질을 해주시고, 자, 어느 정도 빗질이 끝났으면, 자, 흐르는 미지근한 물에 망 깨끗이 씻어주시고, 머리카락 씻어주시고, 자, 이렇게 씻어주셨죠? 깨끗이. 물기를 좀 짜시고, 그 다음엔 트리트먼트나 린스를 사용하겠습니다. 자, 트리트먼트는 머리카락에 빗질 해주시고, 바로 헹구셔도 괜찮긴 하지만 10분이나 15분 정도 비닐캡에 씌운 다음에 뒀다가 헹구면 더 그 머릿결이 부드럽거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제가 바로 헹구겠습니다. 물기를 짜주시고, 자, 준비해 놓은 수건에 짜놓은 제품을 올려놓고 돌돌 말아서 물기를 꾹꾹 눌러주시고 어느 정도 물기가 없어졌을 때 제품을 드라이로 말려주시는데요. 우선 망 안쪽 말려주시고 그 다음에 바깥쪽 말려주시고 될 수 있으면 찬바람으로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말리신 다음에 준비해 놓은 스탠드에 올려놓으시고요. 준비해 놓은 진주핀으로 파트 부분에 진주핀 꼽으면 안 됩니다. 자, 테두리 부분 하나, 이쪽 사이드 끝부분 두 개, 그 다음에 반대편 사이드 끝부분 세 개 꼽은 다음에 빗질을 해주시고 왼쪽 가르마로 타시겠다고 하시면 왼쪽 가르마로 타주시고요. 이렇게 자연 방치로 말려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가발 샴푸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린 대로 집에서 차분하게 연습하시면 오히려 손상도도 좋고 더 예쁘게 가발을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.